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자, 여기에서 우리가 서류를 뽑는 기준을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서류를 뽑는 기준. 우선 합격자 스펙을 보면 굉장히 제각각입니다. 그쵸? 뭐 항공운항과 친구도 있고요. 예체능 계열도 있고요. 아, 솔직히 물론 이 부분은 다 블라인드 처리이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이 좀 보시라고 참고용으로 준비를 한 건데요. 실제로 대외 활동이나 경험사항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하죠. 별로 없는 친구도 있고 많은 친구도 있고 자격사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어, 하지만 토익은 대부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친구들이 많기는 하네요. 어, 근데 사실 뭐 토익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전공에 대한 부분, 어, 블라인드이기 때문에 전혀 어, 쓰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정말 좀 상관이 없는 전공을 가진 분들도 굉장히 많이 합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쵸? 음. 실제로 예체능 쪽 같은 경우는 전혀 상관이 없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도 한 두 달 만에 어, 엔씨에스 빡시게 공부하시고 저랑 자소서 열심히 쓰셔가지고 합격을 했고요. 이 항공운항과 친구 같은 경우는 한 달 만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만큼 음, 난이도는 개인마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르기는 하겠지만 본인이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안 될 거야 라는 좀 음, 약간의 그런 의기소침한 그런 부분보다는 아, 지역농협은 실제로 농업에 대해서 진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 농협 그리고 조합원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뽑는 거구나 라는 포커스에 맞추셔가지고 최대한 자소서, 어, 농업 이슈, 필기 공부에 좀 집중을 해주시게 된다면 문제없이 어, 합격을 하실 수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어, 경력이 없어도 음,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어, 자소서에 여러분들이 농업에 대해서 얼마나 잘 이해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농협의 가치관에 내가 얼마나 부합하는지만 잘 나타내 주신다면 문제없이 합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자소서의 중요도가 굉장히 크겠죠. 자소서를 잘 쓰시려면 일단 농협이 추구하는 가치, 키워드를 조금 알아보셔야겠죠. 자, 농협 비전 이공이오 어, 홈페이지 가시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데요. 자, 함께하는 백년 농업이죠. 음, 계속해서 어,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농업이 미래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삶을 꿈꾸는 게 바로 농협의 역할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어, 농협법 제일 조를 보시면 농업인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지위를 향상시키고 농업의 경쟁력 강화를 통하여 농업인들의 삶의 질을 높이며 국민 경제 균형 있는 발전, 한마디로 농업의 경쟁력 강화를 통해서 농업인들의 삶의 질도 높이고 국가 경쟁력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기여를 하겠다라는 정말 공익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이 대우받고 농촌 희망이며 농업인이 존경받는 어, 농토피아를 구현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농토피아 구현에 맞춰서 본인은 어떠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교육 지원 부분, 경제 부분, 그리고 금융 부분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교육 지원에 대한 부분은 실제로 농협대학교도 있고요. 농축협 육성, 발전 지도, 영농, 회원 육성 지도, 복지 증진, 식사랑 운동 등등 어, 실제로 디지털 교육부터 시작해서 어, 농민들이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교육 부분들, 어, 실제로 좀 더 권익이 증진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교육 사업들이 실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경제 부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도매 사업이나 유통 활성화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공급망, 그리고 사료, 비료 이런 부분들을 제공해 주는 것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유통 구조 개선, 그리고 농촌, 농축산물 판로 확대, 어, 이런 부분들에 포커스를 맞춰서 최대한 이런 판로 개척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은 이 역할들을 보면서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내가 어디에 관련된 경험이 좀 더 많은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실제로 꼭 금융에 관련된 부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가 실제로 경제에 관련해서 이런 경제 교육 봉사도 한 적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유통 쪽 관련해서도 이렇게까지 일을 해봤, 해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농민들의 어떤 판로 개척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지식을 바탕으로 이렇게까지 상담도 해주고, 또 금융에 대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이렇게까지 농민들을 위하겠다 라는 것들. 그래서 이 안에서 나의 역할을 찾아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상호금융. 어, 그래서 은행, 카드, 보험, 증권, 상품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상호금융에 대한 포커스가 굉장히 큰데요. 디테일하게 보면요. 자, 농촌지역 농협 금융서비스랑 조합원들의 편익을 제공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소매 유통 역할을 수행을 하기도 하고 영농 자금을 지원을 해주기도 하는 그런 경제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여유 자금에 대한 부분들 보시면 굉장히 계속해서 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음, 서민금융 활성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그러니까 농업에 대한 부분뿐만이 아니라 금융 소외 계층에 대한 서민금융 지원 확대, 이게 바로 상호금융의 역할이기도 하죠. 그래서 서민을 위한 금융상품을 개발을 했고요. 농업인들과. 그리고 금융 소외 지역 점포를 운영하는 거, 이게 바로 공정성입니다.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한 약자들이, 소외된 계층들이 어, 응당 상응하는 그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끔, 이 사람들이 자력으로 어, 삶을 살아나갈 수 있게끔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공기업의 역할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공익성, 약자를 배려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주시면서 내가 실제로 약자를 배려했던 경험이 있지는 않은지, 봉사활동 뭐 이런 것들 다 포함인 거죠. 이런 것들이 다 연관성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겠죠. 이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지역 문화 복지센터도 운영을 하고요. 사회공헌 기금도 조성을 하고요. 뭐 플리마켓을 개최를 한다거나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하면서 어, 농촌이 좀 더 살기 좋은 도시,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게 실제로 귀농 귀촌들을 육성을 하기 위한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가장 큰 문제가 인력난이잖아요. 그렇죠? 농촌은 인력난, 그리고 어, 유통, 구조 혁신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요.
음, 실제로 제일 중요한 건 인력난. 어, 그래서 어떻게 농업으로 더 많은 인구들을 끌어올 수 있을까, 끌어들여 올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건데, 그걸 생각하시면 일단 일 차원적으로는 복리 증진, 어, 복리후생이 좀 더 발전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농업을 통해서 실제로 유통구조 혁신이나 아니면 영농법, 재배, 공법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혁신이 되는 그런 스마트팜을 활용해서 재배 수확량도 늘리고 그리고 유통량, 물류량도 늘리게 되면 그만큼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더 많은 귀농 귀촌이 올 수 있겠죠. 청년농들도 증가를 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일자리 부족, 아, 일손 부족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죠?